예, 새 지도부가 취임해서 첫 현장 최고위원회를 이곳 경북 구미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당 대표 취임 후에 첫 공식 일정으로 국립현충원을 찾아서 박정희, 이승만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하였고, 오늘 박 대통령 고향인 구미에서 첫 현장 최고위원회를 개최하게 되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분단 칠십 년을 청산하고 평화 공존이, 공존의 시대를 열자는 의미도 있고, 이제 우리 당이 전국적 국민정당으로 대구 경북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지역 요구에도 부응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찾아왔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만지, 마련해 주신 장세용 구미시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대구 경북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말씀드렸더니 지역 현안을 여러 건 보내오셨습니다. 열정과 욕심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다 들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가능한 한 저희 당에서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반세기 대한민국 수출 일 번지 전자산업 메카였던 구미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때 전체 수출의 십일 퍼센트까지 차지하였던 구미 경제는 이제 수출의 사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축소가 되었습니다. 구미공단의 연간 생산 규모도 이천십삼 년 칠십일 조에서 지난해에는 사십사 조로 줄어들었고 올해는 더 줄어들어서 삼십 조대로 떨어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구미뿐만 아니라 대구 경북 지역 전체의 문제입니다. 단순히 경기 부양 대책이나 대규모 재정사업으로 대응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근본적인 새로운 패러다임을 바꿔나가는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당의 첫 번째 구미시장인 장 시장님은 시민사회 활동을 오래 하셨지만 도시재생 전문가로서도 명성이 아주 높으신 분입니다. 침체된 구미를 부활시키고 활력을 불어넣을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민생경제를 살리는데 좌우가 없고 동서의 구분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이라는 막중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더 많은 노력과 각별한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저 또한 전대 과정에서 말씀드린 대로 민생경제연석회의를 가동하고 대구 경북 지역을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청년 일자리 문제에 예산과 정책을 지-, 각별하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보다 구 점 칠 퍼센트 올린 내년도 사백칠십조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중산층과 서민의 삶을 안정시키고 혁신성장을 이끌어갈 과감한 재정 전략입니다. 어제 발표한 내년 예산안은 일자리 창출과 국민의 삶과 질 향상에 집중한 예산으로 민생경제 안정을 핵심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기조는 세입과 세출의 균형을 자, 이루어 잘 짜여진 것 같습니다. 특히 일자리 예산에 사상 최대 이십삼조 오천억을 투입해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대한 정부의 강한 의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알앤디 예산이 금년의 금액으로는 처음으로 이십조를 넘었지만 증가율은 아쉽게도 삼 퍼센트 정도로 좀 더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지 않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스스로 경쟁력을 높이는 노력이 첫 번째이지만 지금처럼 기업 투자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는 정부가 선제적인 투자를 해야 합니다. 특히 인재 양성은 우리 같은 소, 소규모 개방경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재정사업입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상황에서 집권한 민주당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를 만들어 민생을 구제했고 동시에 아이티 산업을 일으켜 벤처 일 세대 성공 신화를 견인한 값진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산층과 서민의 생활 안정을 지원하고 동시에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혁신기술과 기업을 만들어낸다면 성장 한계에 다다른 대한민국 경제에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낼 수가 있습니다. 내일은 고위 당정청 회의를 열고 금요일에는 의원 워크샵, 토요일에는 청와대에서 의원단, 부처 장관 전체가 참여하는 당정청 전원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당정청이 긴밀히 협의해서 개혁법안과 민생 예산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이 구미에서 첫 번째 그 지역 최고위원을 하게 됐는데, 예, 위원장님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 이따 기탄 없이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과 최고위원님들께 진심으로.
예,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음, 현장 방문을 첫 일정이 이쪽 금오 테크노밸리를 찾게 됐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 출범과 출범해서 지금 소득주도 성장, 그 다음에 혁신성장, 공정경제를 기본으로 이제 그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혁신성장의 그 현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예, 지금 우리 경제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데 그 중에서도 어, 최근에 한, 한 십 년 동안 새로운 산업을 대비하는 그런 그 선제 투자, 선도적인 투자가 굉장히 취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점에서 잠재 성장률이 매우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서 이 상태로 지금 전 세계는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으로 발전해 가는데 이런 그, 그 혁신 성장을 위한 사-, 선제 투자가 아주 약하기 때문에 이 지금 경제 성장률도 아주 낮아져 가고 있고 경-, 그 결과로 이제 경기도 좀 나빠져 가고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혁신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잘 만들어서 그 사 차 산업 시대에 맞게끔 이 해나가야 되는데, 구미가 그동안에는 그 우리나라 전자산업을 선도해온 좋은 지역이었었는데 그런 이제 제조업 중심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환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단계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창의적인 노력을 많이 하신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예, 기술 개발도 중요하고 인재 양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제가 교육부 장관 할 적에 이 금오공대에다가는, 아니, 경북대에다가는 전자산업을 중심으로 한 그 비케이 이십일 프로그램을 그 탑재를 해가지고 거기서 많은 인력이 이제 그 당시에 배출이 돼서 지금까지 그 이, 이쪽 구미를 중심으로 한 이쪽에 그 전자산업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 동력이 됐었는데 이제 그 동력이 좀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게끔 그 사 차 산업에 맞게끔 새로운 기술 개발, 인력 개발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데, 예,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뵙고 좋은 말씀을 이제 듣고자 합니다. 예. 아까 잠깐 말씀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여기가 이제 금오공대가 쓰던 시설 모양인데, 예, 이런 그 좋은 시설을 새로운 그 수요에 맞게끔 이렇게 전환시키고 이렇게 해나간 여러분 노력을 많이 얘기를 들어보고 또 저희가 당에서 할 수 있는 일을 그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구미전자정보기술원.
그 체지방제는 저 장비.
너무 상세하게 개인정보.
그런 사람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기서 테스트를 해서 그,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여기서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국방기술품질연구원의 협력기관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기술을 가지고 테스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에 문제가 발
대표님, 오늘 이렇게 대구 경북 지역 찾으셔서 뭐 혁신산업 현장도 둘러보고 하셨는데 좀 느끼신 점이나 좀 앞으로 정책적으로 어떤 도움 받으셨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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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원래 이 구미가 우리나라 전자산업의 이제 발상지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벌써 이제 한 오십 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예, 새로운 시대로 이제 전환하고 있습니다. 옛날 가전제품 시대에서 이제 이런 휴대, 이런 스마트폰 같은 이런 그 모바일 쪽으로 이렇게 전환되고 있는데, 그 모바일로 전환되는 패러다임에 맞춰서 그 혁신 산업들을 막 개발하는 걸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이게 지금 체지방 테스트하는 걸 나를 한번 해봤는데, 이런 좋은 아주 기기를 개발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인공지능펜도 좀 이렇게 개발하는 그런 걸 이렇게 보니까 젊은이들이 테스트밸리에서 아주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그런 젊은 새로운 혁신 그 창업자들을 위해서 정부가 그 알앤디도 지원해주고 인건비도 창, 스타트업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정책을 더 강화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예, 대구 경북 지역은 저희로서는 이제 전략 지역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법률이나 그 예산 같은 걸 지원을 해서 그 균형 있게 이렇게 발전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내년도 예산안에 알앤디 예산 증가율이 좀 부족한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국회 심사 과정에서 늘릴 수 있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어떤 방침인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지금 이십 조는 이제 넘어가서 다행인데 증가율은 평균 증가율에 못 미치는 증가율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앞으로 그 소득주도 성장, 그다음에 혁신 성장, 공정경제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알앤디와 에이치알디를 늘려가지고 좋은 기술과 인력을 그 양성하는 게 아주 매우 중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본예산 검토하는 과정 속에서 늘릴 수 있는 부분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뭐 어느 정도 수준으로 늘어야 된다 이런.
거, 거기까지 제가 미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기본적인 방향은 그, 그, 그쪽을 늘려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늘리는 쪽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규제 혁신에 대한 목소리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 국회에 계류돼 있는 법안도 많은데 사실 아까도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 국회에서 좀 통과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랑 뭐 야당이랑 이런 거.
아직 협상이 다 안 끝나가지고 원래는 내일 오후 두 시로 이제 통과시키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보고받기로는 아직 협상이 다 안 끝나서 늦어도 내일 하더라도 늦게 하든가 아니면 내일 못하고 다음 날로 넘어갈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지금 그 진도가 그, 그 정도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